자, 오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주의심께서 모처럼 오셨으니까 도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대승기신론 원효서 골강이라 해서 대승기신론 전체를 보면은 서론, 본론, 결론이 있죠. 그죠? 딱 뽑아 드세요. 여기 제가 만들면서 앞으로 100년 동안 이 대한민국 땅에서 <laughs> 전해 내려가기를 발언하면서 만드는 겁니다. 100년 가겠죠? 무조건 이거 봐야 됩니다. 이제는. 그러니까 옛날 구구단 만드는 사람처럼 여러 대중들의 원력을 해서 만들어진 도표입니다. 그리고 서론 부분에서는 정기삼보와 조론대의라고 해서 어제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기경술이라고 했었죠. 기경술이. 맨 처음 무에 대비하신 모든 부처님과 강대한 법회와 여실한 수행자, 그러니까 법회, 수행인, 부처님 이 삼보에 대해서 목숨 바쳐 기여함으로써 이 정법을 이 시대에 반드시 내가 수호하고 그 부처님의 간절을, 부처님의 뜻을 간절히 따르겠다는 뜻을 정기삼보에서 하고 난 뒤에, 그러면서 기신론은 왜 짓느냐 하고 많은 대장경전이 이 논책이 많은데, 논을 저술한 대의가 중생들로 하여금 삿된 집착을 버리게 하고 대생에 대한 믿음을 일으켜서 부처의 종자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라. 그래서 옆에서 기신론 속에서 나오는 우리가 수행해야 될 지향할 점을 갖다 뭐라고 해놨습니까? 각심 초기에 심무초상이라. 저기 여기 이제 업상이 없다고 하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해석은 전례적으로 원효스님 해석을 빌릴 것 같으면 심초기에, 마음이 초기에 처음 일어날 때를 각하면은, 마음이 심초기를 각해 보니까 지각할 때 심은, 마음은 업상 같은, 무명업상 같은 그런 찌꺼기가 없었다. 무초상이라 이런 말씀 아닙니까? 그죠? 요 대목을 전례적으로 해석하면서 강사 스님들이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어떤 분들은 각심이 처음 일어날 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렇게 해석하면 좀 틀린 거고, 틀렸다기보다는 좀 다르게 해석하는 거고, 원효 스님의 해석을 의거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이 처음 일어남을 각할 때 마음이 초상이 없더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다른 말로는 구경열반이다 이런 뜻이고, 심불견심이라. 마음은 절대 마음을 볼 수가 없다. 마치 손가락이 손가락을 볼 수가 없고 눈이 눈동자를, 눈동자가 눈을, 눈동자를 볼 수가 없듯이. 그래서 생각이 절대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생각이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 대목은 각적부동이요 동적유고라고 해놨는데 제가 순서를 일부러 바꿔놨습니다. 이 동이라고 하는 것은 무명업상은, 무명업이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 있다고 했죠? 업은 기동한다, 작동한다. 그죠? 작용한다는 뜻이 뭡니까? 업. 그래서 업을 우리 흔히 바깥에 저기 일하는 걸 뭐랍니까? 작업이라 하죠. 작업. 작업. 에이? 업이란 말은 짓는다, 움직인다, 일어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마음은 불생, 불멸인데 생멸하지 않는 것인데 일어나지 않는 것인데 무명이 있음으로 해서 업이 상이 생겨서 뭐합니까? 기동하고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움직인 즉시 업을 지으니까, 자, 우리가 이렇게 돼가 있잖아요. 무명을 다른 말로는 미혹이라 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번뇌라고 합니다. 번뇌는 뭐죠? 혹 없고 할 때 번뇌는 초팔구, 무명 초와 애치는 그 뭐라죠? 무명과 애치는 번뇌. 예, 저기 이제 생각이 흔들렸다. 동적이다. 동적. 그 중간 말씀은 생략이 돼가 있는데 움직이면은 뭘 짓게 돼가 있습니까? 업을 짓는다. 혹 업, 업은 이금여십이라 이러죠. 두 번째는 뭐죠? 무명연 행하고 행연식 식연명색 명색 유긴 촉 수 연 애 취 다음에 뭐죠? 유. 행과 유가 뭐죠? 업입니다. 업, 그죠? 제가 이런 말씀드린 거 다 아시죠? 12연기. 행유는 이금여십은 뭐다? 업이요. 그리고 혹, 업, 고. 나머지 일곱 가지는 뭐다? 설위, 고라고 한다. 일곱 가지는 뭐죠? 무명연행하고 행연식, 명색, 육입, 촉, 수. 이거 다섯 가지하고 더 뒤에 생, 사. 일곱 가지는 고통이다. 그런데 그렇게 무명으로부터 시작해 무명이 연행하고 행연식, 명색, 유인, 초연소, 수연, 연재, 지연, 유연, 생년, 노사, 우비, 고뇌가 없다는 것을 제대로 지각해버리고 시각해버리면 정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부동이다. 구례부동, 명의불이다. 이래서 그 기신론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내용을 어느 것이 과연 이 내용에 가장 부합할까 해서 심불견심을 중간에 두고 처음에 원인적인 입장에서 각심 초기의 심무초상이라 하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수행해서 도달하는 그 자리가 뭡니까? 동정유고인데 각적 부동이 되어라 해서 다섯 가지를 그렇게 써놨습니다. 이거는 저자가 직접 강의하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들을 수 있습니다만 다른 분들은 이거 말라고 이걸 적어놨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예? 듣고 보니까 여러분들 수업 다 하고 나니까 이 대목이 새롭지요. 예. 각심 초기에 신무초상이라든지 동정유고요 각적 부동이다. 그래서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정불검이라 심불견심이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론으로 데려와서 실제로 신무초상이고 각적 부동이 돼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하고 일반 중생들이 우리 마음에 자기 스스로가 대성이요 자기 스스로가 불심을 가지고 있다는 상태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대여 제발 깨어나라 일어나라 위대한 자기의 인생을 살아야 된다. 이래서 논의 핵심을 정립합니다. 논체를 정립하면서 일심 이문 3대 사신 오행이라고 제가 별 마크를 해놨죠. 예. 일반 사람들 왜 별 마크 해놨는지 또 모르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지만은 저자가 직접 설명했습니다. <laughs> 어제 짚어봤죠. 그래 일심법이 있기 때문에 대성의 신견을, 일심법이 있어서 대성에 대한 신건, 마하연의 신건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논을 설한다. 유법이 능히 일으킬 수 있다. 일으킬 수 있다. 능히 일으킨다. 무엇을? 마하 신건을 일으킨다. 이러한 까닭으로 기신론을 내가 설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좋은 걸 내 혼자 알고, 그러니까 선지식이나 부처님 같은 분들이 법을 설해야 됨에도 법을 설하지 않고 열반에 드신다면 그거는 직무유기에 속한다. 돈이 있는 사람이 마치 온 세상을 경제적으로 궁핍한 사람을 구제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의무인 것처럼 우리 수행자는 온 세상을 향해서 정법을 구현하다가 하하중생하다가 죽어야 된다 이 말씀이죠. 두 번째는 그거는 이제 논의 핵심에 이제 두 번째는 본론에 들어가면서 그 본론 대목을 논을 다섯 갈래로 나눠놨잖아요. 그죠? 인연문, 입유분, 해석분, 수행, 신심분, 건수, 이익분으로 다섯 가지 나눠놨습니다. 그러면 인연문부터 들어가면 인연분은 어떤 것이냐? 이 논을 지은 뜻을 여덟 가지로 구체적인 예를 들었어요. 그 중에 제1번이 뭐였습니까? 이고 덕락, 이일체고 덕구경락이라. 모든 괴로움을 떠나서 즐거움을 얻는다 했는데 오늘 배운 대목이 또 있었습니다. 모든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변역생사와 분단생사를 모두 포함한다 이래놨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의 또 구체적인 예를 듭니다. 네 가지 구체적인 예는 뭐였죠? 첫 번째는 경전을 바로 보고 자력으로, 자력이라고 하는 것, 스스로 힘이 있다고 하는 것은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경만 봐도 이해를 하고 경을 보고도 저것이 우도라는 사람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대지도론, 유가사지론, 비바사론, 섭대성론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논사들이 경전을 해설해 놓은 것을 힘을 빌려야 되는데, 그건 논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두 대목 있었잖아요. 그죠? 첫째, 경전을 의거할 때 삼장법사들처럼 모든 경전을 많이 섭렵해서 모든 대장경을 다 섭렵해서 부처님의 어치를 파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경전을 조금만 전공해서 나는 막 반야부 경전만 볼란다, 나는 화엄경만 볼란다, 나는 법화경 조금만 볼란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소견을 열어가는 분들도 계시고, 경전 교과서만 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반드시 참고서, 논서를 봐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지금 현재 뭐 살아계신 대강백선들 중에 논서를 많이 보시고 경전 뜻을, 당신은 지혜의 힘이 없기 때문에 논서를 많이 보시고 논서에 의거해서 경전의 뜻을 짐작해 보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분들 한 C급 정도 됩니다. C급. 경전만 많이 보고 이해하는 분들은 A급, A 학점 75점 이상. 그 경전을 작게 보고 부처님 뜻을 파악하는 분들은 50점에서 70점. 그런 논서를 3장 논서 중에 경률론 논서를 많이 보고, 많은 논서를 보고, 그 많은 논서를 봐서 남에게 많이 베풀어 줄 수 있는 역량이 있죠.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25점에서 50점. 뭐 그러면 각성스님 이런 분들은 한 뭐 많이 드리면 50점, 작게 주면 한 40점쯤 되겠죠. 저는 어디에 속하느냐? 저는 0점에서 25점 사이입니다. 그런데 제 자신은 25점 주고 싶은데 사람들은 한 5점 안 줄까? <laughs> 그리고 5점, 요거는 기신론, 논을 작은 논을 보고 어떻게? 많은 뜻을 함유하고 있는 것을 보는 거. 기신론은 몇 번째 거? 네 번째. 그러면 0점에서 25점 사이. 그럼 기신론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몇 점? 마이너스 0점 이하다 이거죠. 그래서 기신론은 제일 말단에서 이렇게 설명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인연분에서 그렇게 경전을 지은 까닭을 설했으면 마땅히 이 기신론의 정의, 아웃라인을 설정해야 된다. 정의를 세우지 않으면 그 종료, 그 종지가 되는 굳은 뜻을 알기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입의 정의를 세운다. 이게 정립, 정의한다 이거죠. 이 정립을 세우면서 뭐와 뭐를 세웁니까? 법과 의로서 정의를 세우는데, 법이라고 하는 것은 중생심이고, 대성의 그 의라고 하는 것은 최대, 상대, 용대. 뭐 자세한 뜻은 어제 설명드린 바와 같고, 그래 이제까지 진도가 많이 나갔는데 한 10번 정도 똑같은 얘기가 반복되었습니다. 그죠? 다양한 형태의 단어를 바꿔가면서. 그러면은 다음에 인연분, 입이분 다음에 나오는 부분이 기신론의 전체적으로 보고 있는 도표에서 보시다시피 전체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뭡니까? 해석분이 있다. 이 해석분은 입이분에서 간략히 세운 종요를 해석분에서는 입이분에 세웠던 것을 낱낱이 갈래쳐 가지고 자세하게 가닥을 따듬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그리고 감자가 한 덩어리 이게 감자다 던져 놓으면 그게 이제 입이분이라 할 것 같으면 그 감자를 낱낱이 채 썰어 가지고 삶아 가지고 볶아 가지고 요리하잖아요. 그것이 이제 해석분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그 의리를 깊은 뜻을 제대로 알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낱낱이 찐살을 꼭꼭 씹듯이 해석분에서 씹어 가지고 삼킵니다. 그럼 해석분은 크게 세 대목으로 나누어진다. 해석분 첫째는 심생멸의 바른 뜻을 현시한 현시 정의다. 정의를 현시했다. 바른 뜻을, 이것이 바로 심생멸이다. 그래서 이 이건 또 이것은 심진여다. 이렇게 이제 현시 정의에서는 그 심생멸문과 심진여문을 낱낱이 이제 파악해가 놓죠. 그리고 저 뒤에 가서 뭡니까? 사종 훈습 뭐 이런 것들이 거기서 다 포함되는 거죠. 그리고 현시 정의에 가서는 법과 의를 크게 이제 두 개 대별하고, 법에서는 또 1차, 2차로 아뢰야식을 나눠놨잖아요. 그죠? 1차에서는 아뢰야식이 어떤 상태? 아뢰야식의 포섭과 거둬들이는 것과 뿜어내는 발생을 설했고, 훈습 부분에 그쪽에 넘어가서는 어떻습니까? 2차로 설법하면서 아뢰야식의 발생 부분만 언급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현시 정의 들어갑니다. 현시 정의는 크게 두 대목으로 나누어진다. 첫째는 대성의 법과 의를 해석하고, 제 밑에 둘째는 뭡니까? 생멸문의 방편을 의지해서 진여문의 종지를 깨달아 듣는 방편으로부터 진여문으로 들어가는 종전 입지를 간략하게 해석한다. 그러니까 크게 건너뛰었습니다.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1, 2가 아니고 1은 법과 의의 속해가 있는 것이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도표에 보면은 뒤에 회색으로 제일 밑에 진한 게 뭡니까? 현시정의의 두 번째 파트입니다. 예? 예. 좀 찌개다시처럼 쬐매하게 있잖아요. 예, 그거예요. 그래서 법에 대해서 1차로 제법의 포섭과 출생으로 심생멸을 자세하게 해설하고, 제2차로 제법의 출생만을 따로 사종 훈습으로 명확하게 설명을 합니다. 아까 전 시간에 뭐까지 했습니까? 사종 훈습을 쭉 하다가 왜 똑같이 진여를 훈습하면 똑같이 같이 성불을 해야 될 건데 왜 이 사람은 천차만별로 성불하는 사람이 있고 성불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하잖아요. 왜 그렇죠? 무명에 덮인 바가 너무나 차별이 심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의에 대해서는 체대와 상대와 용대를 자세히 설합니다. 지금 이제 두 분, 오후 시간에는 체대, 상대, 용대에 대해서 자세히 해석하는데, 그 이제 나중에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1차적인 법의 대성법을 해석하는 부분이 있고 밑에는 대성의 의를 해석하는 부분이 명확하게 나눠놨죠. 그럼 대성의 법은 어떻게 나누느냐? 법은 1차 설법이 있고 2차 설법이 있는데 2차는 훈섭이고 1차는 포섭과 발생인데, 그럼 1차 포섭과 발생은 심진여문과 제일 위에입니다. 그 다음에 심생멸문. 그러니까 저 위에 일심법에 별표 하나 있고 심진여문과 심생멸문이 이문이니까 별표 하나 찍어놨죠. 1차로 심생멸의 포섭과 출생의 깊은 이치를 심도 있고 상세하게 설한다. 이 부분에서 설한 바 심생멸을 총체적으로 해석한다. 거기서는 이제 심생멸이죠. 심생멸. 제가 빨간 걸로 해놨죠. 심생멸을 총체적으로 해석하는 분이 이제 저 생멸문의 이제 1번입니다. 그 다음에 생멸 인연에 대해서 부차적으로 똑같은 내용입니다. 똑같은 내용인데 반복해서 설명합니다. 반복해서 설하는 까닭은 혹시라도 놓칠까 싶어가지고 앞에 낚시 들이웠다 낚시 빠져나가면 뒤에 그물 들이고 그물 들여가 놔두면 뒤에 통발 들이고 이래가지고 차차 한중생이라도 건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보입니다. 생멸상을 그 다음에는 생멸상에 가가지고는 인연생멸을 모습을 점검하듯이 합니다. 제가 느낌으로 그렇게 써놨습니다. 야, 이거 하나 처음에 그냥 해석을 합니다. 다시 덧붙여서 인연에 가서 해석을 합니다. 그럼 나중에 아느냐 모르느냐 점검하듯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밟아 나갑니다. 그렇게 해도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제차로 제일 마지막으로 어떻게 합니까? 사종훈습에서 심생멸의 출생만을 다시 해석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신론을 보면서 이런 대목에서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생멸을 해석하다. 그 아뢰야식을 이제 먼저 해석합니다. 심생멸이라고 하는 것은 여래장에 의지한 까닭으로 생멸심이 있다. 말하자면은 불생불멸이 생멸과 합하여 하나도 아니요 둘도 아닌 것을 아뢰야식이라고 한다. 자, 아뢰야식에서는 뭐가 있다고 했습니까? 진망 하합식이지만은 여래장에서는 망이 없습니다. 오직 진뿐입니다. 자성청정뿐입니다. 그러나 아뢰야식과 여래장을 같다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뢰야식의 입장에서는, 자, 이 말씀은 아까 강의 들은 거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불생불멸이 뭐와 생멸과 합할 수가 있는 것이고 생멸이 불생불멸과 합한다고 하면 그 말은 틀린 말이다. 이렇게 원효 스님이 주장했죠. 그건 의미는 아시죠? 예, 진심에서 무명이 달라붙어야지 무명에 진심이 달라붙지는 않는 것이다. 왜? 진심은 부동이요, 무명은 유동이라.
진심과 심본정하고 망본공이라 진심도 무명도 망상도 본래 없는 것이지만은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해놨어요. 그 밑에 여래장과 아뢰야식에 대해서 잠시 제가 언급해 놨겠습니다. 사근경, 능가경입니다. 이러기를 아뢰야식을 여래장이라고 이름한다. 아뢰야식이 바로 뭡니까? 여래장이긴 하다. 그러나 여래장에는 뭐가 없다? 무명망념이 없다. 아뢰야식이 없는 게 아니고 <laughs> 무명칠식과 더불어 존재하지만은 무상 떳떳함이 없는 가를 여의어서 자성이 청정하다. 뭐가 자성이 청정해요? 예. 나머지 칠식은 염념에 부주함으로 생멸법이라고 하며 아뢰야의 본각은 불생불멸이며 아뢰야의 불각은 유생유멸이다. 그래 아뢰야식은 불생불멸과 생멸이 합한 것이죠. 또 식근경에 이르기를 여래장은 아뢰야식 중에 있지 않다. 아뢰야식 같은데 아뢰야식 중에 여래장이 포함될 수는 없다. 진심과 무명이 같이 망상이 붙어가 있는데 망상이 같은 물건이 아니죠. 저 진심이 그렇잖아요. 예. 이제 충분히 이제 이해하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것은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 이 말이 어려워서 이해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그건 제 몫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거는 해당하는 사람이 열심히 해가지고 이해하든지 못하든지 하셔야 돼요. 그런 까닭에 칠종식이 뭡니까? 칠종식이 뭡니까? 칠종식이 유생유멸일지라도 여래장은 불생불멸이 되는데 칠종식이 뭡니까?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 그 다음에 말라식까지, 이걸 일곱 가지 합니다. 자, 그래서 생멸인연을 해석하는 부분에서 생멸인연의 뜻을 설하고 생멸인연의 체상을 설하고 생멸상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추세 생멸의 상을 해석하고 추세 생멸의 뜻을 해석하고 사종훈습은 이제 다른 뜻으로 이렇게 쭉 지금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각 부분 보겠습니다. 각은 아까 칠판에 쭉 썼듯이 어떻게 했습니까? 본각과 시각이 있다. 그럼 본각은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몫인데 지금 본각에서 미끄러져서 우리는 어느 위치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불각의 위치에 살고 있으면서 이 불각을 극복해서 어디로 돌아간다? 본각으로 돌아가면은 본각 자체가 바로 불각과 시각과 동등한 것이다. 그럼 본각은 수련본각이 있고 하나는 성정본각이 있다. 수련본각은 염을 따라가는 분별이다. 그래서 수련본각을 흔히 뭐라고 합니까? 불수자성 수연성이라고도 흔히 많이 하죠. 이 자성청정의 본각은 본각의 체상이 허공처럼 광대무변하고 깨끗한 거울과 같은 네 가지의 뜻이 있다 해서 거울에 비유해서 성정본각을 표시했고, 우리의 마음의 본체적인 본각이란 말 자체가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입니다.
그리고 성정본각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화두라든지 염불에서 도달해야 될 자성청정의 그 본래의 깨달음이죠. 그 우리의 본심이라고 얘기하고 흔히 다른 말로는 본지품광, 본래 면모, 부면미생전, 뭐 응연일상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지정상, 수련본각의 지혜가 순정하고 깨끗한 모양. 그 다음에 부사의 업상이라고 하는 것은 불가사의하게 이렇게 모든 것을 삼라만상을 통체적으로 느끼는 것, 이런 것들이 훈습되고 교육되어지고 수행해서 닦아서 얻어지는 것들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삼라만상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어떻게 부사의한 일들이 벌어지느냐. 자, 지정상은 이게 체가 되겠습니다. 부사의 업상은 어찌 보면 용이 되죠. 이적인 입장에서는 지정상이라 하죠. 이치라고 하는 건, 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가 있는 것이고, 사라고 하는 거는 시공의 간섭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는 전 시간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의 이치지만은 나타나는 것은